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전 국가대표 쇼트트랙 선수이고 금메달리스트인 김동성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분이 은퇴한 지 한참 됐고요. 현재 나이가 40세예요. 그런데 현재 인터넷에서 가장 뜨거운 인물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여성과의 악연 때문입니다. 그러면 김동성 선수가 사주가 어떻길래 여자와의 인연이 이렇게 안 좋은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김동성 선수가 지금 현재 어떤 여자와의 악연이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여자 문제는 어땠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2004년 갑신년에 결혼을 했어요. 25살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무술년에 이혼을 했습니다. 작년 12월에 정식으로 이혼을 했지만 그 전부터 사이가 안 좋다는 소문은 계속 돌았고요. 그리고 이혼을 하면서 부인이 상간녀에게 소송을 했어요. 상간녀라는 것은 김동성 선수와 바람핀 여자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부터 김동성 선수가 계속 바람을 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최순실 씨 사건으로 아주 떠들썩했을 때 최순실 씨의 조카인 장시호 씨가 김동성 선수와 2015년 1월부터 최순실 씨 소유 집에서 같이 지냈다고 했습니다. 같이 지냈다는 얘기는 동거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때는 장시호 씨하고 이제 사귀었다는 얘기인데, 이때 이제 최순실 씨에 대한 분노가 하늘을 찌를 그럴 시기에 조카가 김동성 씨하고 사귀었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스캔들에 휘말렸죠. 그래서 이때도 부정적인 그런 뉴스에 김동성 선수의 이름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18년 4월 달에 어떤 여자를 사귀었는데요. 중학교 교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어머니를 죽여달라고 청부 살해를 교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심부름센터 직원에게 6,500만 원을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발각이 됐어요. 자기 남편한테. 그러니까 유부녀죠. 김동성 선수가 작년 4월 달에 유부녀를 이제 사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김동성 선수는 이 여자가 부인의 자기 자신의 어머니를 청부 살해할 때 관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관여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건하고 직접적으로는 관련이 없는데 경찰이 김동성 선수의 실명을 발표했습니다. 어느 정도 책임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김동성 선수는 부인하고 이혼하고 그리고 부인에게 만족을 못했으니까 계속 바람을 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장시호 씨하고도 스캔들이 생기면서 그때 부정적인 이미지로 낙인이 찍혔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번에 또 자기 어머니를 청부살해한 아주 이런 끔찍한 이런 여자와 사귀는 이런 악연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지금 김동성 선수의 이름이 계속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가 어떻길래 이렇게 여자와의 악연이 계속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신년 무인월 임자일이에요. 지금 이 사주를 보면 3주만 봤을 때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없고 토기운이 하나, 금기운이 둘, 수기운이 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지지의 구성을 보면 일단은 인목하고 신금이 있으니까 역마살이 강하다고 봐야죠. 그러면 김동성 선수가 뭐예요? 쇼트트랙 선수잖아요. 스케이트 선수란 말이에요. 역마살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죠. 속도를 내는 스케이트 선수니까 당연히 역마와 관련이 있습니다. 역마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운수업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이렇게 뭐 단거리 육상 선수라든가 스피드와 관련된 이런 운동을 하는 선수들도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분의 이제 사주를 보면 여기에 화기운이 없습니다. 화기운이 없다는 건 뭐예요? 여자운이 안 좋다고 봐야죠. 화기운이 없다는 것은 나에게 재성운이 없다는 얘기니까, 재성운이 없다는 얘기는 이 재성운이라는 것은 돈하고 여자를 나타내는데 일단은 여자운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지지에 뭘 깔고 있어요? 인목하고 신금을 깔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화가 들어올 때 인신사 삼역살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이렇게 딱 볼 때에는요, 이 사람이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 어떤 오행이 많은가, 혹은 어떤 오행이 적은가, 이런 걸 잘 살펴보셔야 되고, 충국의 관계나 삼역살 같은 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김동성 선수가 일단은 3주만 봤을 때는 전부 양으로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쇼트트랙이라는 것이 상당히 격렬한 스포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선수들하고 막 몸싸움도 하면서 스피드도 내야 되는 그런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역마살도 강하고 양적인 성향이 강한 김동성 선수가 쇼트트랙 선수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신체적으로도 튼튼하고 그리고 금메달리스트고 또 잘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을 수 있다고 봐야죠. 여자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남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일찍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18살서부터 27살 사이 경진대운에 결혼을 한 거죠. 25살에 결혼을 했으니까 갑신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이요, 사주에서는 삼역살이 가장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28살서부터 37살까지 신사대운에 삼역살이 들어오죠. 이때 인신사 삼역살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 김동성 선수에게는 안타까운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이때가 이제 한창 결혼해가지고 아이도 낳고 잘 살 그럴 시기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이때 삼역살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28살서부터 37살 사이에 어떻게 돼요? 부인하고의 관계가 안 좋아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때 바람도 피고 그러면서 그 장시호 씨하고 2015년에 이제 같이 살았다고 했으니까 이때 장시호 씨도 만나고 뭐 바람도 피고 이런 것이 모두 신사대운에 해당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오대운이 이제 38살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재작년서부터 2017년서부터 임오대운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임오대운도 보시면은요, 지금 김동성 씨가 임자일주인데 지지가 자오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동성 씨는 대운이 안 좋죠. 대운이 안 좋아요. 사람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가 28세서부터 47세까지 이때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데, 신사대운은 삼형살, 임오대운은 지지가 자오충, 가장 안 좋은 대운이 연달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안 좋으니까 화기운이 없으니까 여자운이 안 좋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운이 부정적으로 들어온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일주가 임자일주예요. 일주가. 그러면은 이 사주에서 이제 문제가 또 뭐냐면은요, 이 사주는 화기운이 들어왔을 때 용신운이 돼야 됩니다. 재성운에 해당하는 화기운이 들어왔을 때 용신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병화가 들어오면 병임충, 오화가 들어오면 자오충, 사화가 들어오면 인신사 삼형살. 용신운이 돼야 될 화기운이 들어오면 다 깨져요. 다. 삼형살도 됐다가 지지 자오충도 됐다가. 그러니까 이 사주는 어떤 사주예요? 안 좋은 사주죠. 여자가 들어오면, 여자운이 들어오면 삼형살도 됐다가 자오충도 됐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 사주가 여자운이 안 좋다, 그렇게 봐야죠. 그러니까 김동성 씨 입장에서는 여성과의 악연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주가 참 무섭죠. 그리고 만약에 이 신사대운이라든가 임오대운이 좀 나이 들어서 들어왔으면, 한 60대라든가 70대라든가 이때 들어왔으면 일단 사람이 그 전성기가 끝나니까 그때 들어왔으면 좀 덜한데, 남자가 가장 젊고 싱싱할 때, 가장 왕성하게 할 때, 활동할 때, 이럴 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자들을 사귈 게 아니에요. 많이 사귀는데 만나는 여자들마다 이런 악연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흔치 않은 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돈 많은 여자들이 김동성 씨에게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시호 씨 같은 경우도 엄청난 부자였고, 그리고 이번에 접근한 여자도 고급 자동차도 사주고 시계도 사주고 몇 억을 들여서 선물을 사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이 동거하려고 아파트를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 그럼 아파트도 고급 아파트에서 살아야 될 게 아니에요. 뭐 강남, 최소한 무슨 강남에 그 한 30평 정도 되는 아파트, 30, 40평 정도 되는 아파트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가 이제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부자였고, 그리고 어머니한테 안 좋은 감정이 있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자신의 어머니를 죽이라고 무려 6,500만 원을 이미 그 사람한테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 청부살해 교사가 성립이 된 거죠. 그런데 남편한테 걸려가지고 이 일이 이제 파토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김동성 씨도 그 여자를 좀 가려가면서 사귀어야 되는데 유부녀하고 사귄 거예요. 유부녀하고. 그러다가 이런 일이 발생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동성 씨도 여자운도 원래 없는 데다가 또 본인도 좀 잘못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김동성 씨의 사주는 사주 자체가 여자운이 없는 데다가 또 여자운에 해당하는 화기운이 들어오면 삼형살이 형성이 되고 자오충이 형성이 되고 다 이렇게 되는 데다가 그게 언제? 젊었을 때. 한창 여자 많이 만날 때, 이럴 때 들어오니까 계속 여자와의 악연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작년 4월달부터 사귀었다고 하는데요. 1년 운을 또 보셔야 되는 게, 작년이 그러면 무술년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지지는 자오충이 되는 때예요. 자오충이 되는 때고 무술년인데 위아래로 이게 뭐죠? 토기운입니다. 토기운이 뭐예요? 관살에 해당이 되잖아요. 관살. 관살이 천간 지지가 다 토기운만 들어와요. 그러면서 4월달은 천간이 병임충이 되는 때죠. 그러면 잘 보세요. 이 무술이라는 일년운은요, 관살인데 관살이라는 것은 그 속성 자체가 나를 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살이 적당히 들어와야지 2018년 무술년처럼 천간지지가 다 관살인 경우, 이럴 때에는 강하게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럴 땐 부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월운이 어떠냐 하면 4월 달에 이제 만났단 말이에요. 그럼 4월달, 5월달, 6월달 계속 만났을 게 아니에요. 4월달은 천간이 병임충, 5월달은 인신사 삼형살, 그리고 6월달 무월은 지지가 자오충, 그리고 7월달 기미월은 천간지지가 다 관살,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월운까지 매우 좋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동성 씨가 현재 대운이 임오 대운이 여자운도 안 좋은 대운인데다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현재가 무술년이죠. 이 무술년이 관살이 강하게 들어오는 때, 그리고 월운까지 안 좋은 때 이 자기 어머니한테 청부살해 교사를 하는 이런 무시무시한 여자하고 사귀게 됐다. 그러면서 여성들의 악연이 계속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김동성 선수의 사주를 보면서 사주가 참 무섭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